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 시편 팔십사 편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과학자들이 캄캄한 독 속에서 쥐들이 얼마나 견디나 보려고 실험을 하였습니다. 쥐를 캄캄한 독 속에 집어넣었더니 삼 분도 못 견디고 죽어버렸습니다. 그런데 그 독 속에 한 줄기 햇빛을 비췄더니 그 쥐들이 서른여섯 시간을 살아 있었다고 합니다. 과학자들은 이러한 결과의 원인이 무엇일까 찾아보았습니다. 문제는 마음가짐이었습니다. 캄캄한 독 속에서 삼 분을 견디지 못하고 죽은 쥐들은 체력이 다해 죽은 것이 아니라 절망하여 죽었다는 것이 과학자들의 결론이었다고 합니다. 절망이 얼마나 빨리 우리의 모든 것을 앗아가는지 보여주는 예입니다. 사람의 생명도 어떤 때는 한없이 강하게 느껴지지만 어떤 때는 너무 유약해 보이기도 합니다. 지난 삼풍백화점 붕괴 참사 때 수일 만에 기적적으로 구출된 사람들은 생명의 강인함을 보여주었습니다. 무엇이 우리의 생명을 강하게 합니까? 우리의 마음입니다. 끝까지 기대하고 기다리는 마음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어두운 곳을 밝히는 해이시며 모든 어려움을 막아주는 방패라는 사실을 굳게 신뢰하는 마음입니다. 이러한 마음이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정직하게 살도록 우리를 이끌어주며 약속된 좋은 것을 하나님께 넉넉하게 받아 누리게 합니다. 우리의 해요 방패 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힘있고 정직하게 살게 하소서. 세계 정세를 위해 기도합니다. 이 땅의 평화를 기도합니다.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시작되었는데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모두가 서로의 욕심을 버려서 전쟁이 끝나고 세계 대전으로 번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로 인하여 많은 나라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어서 빨리 코로나가 종식되게 하셔서 어려움에 있는 자들이 희망을 품게 하시고 세계의 경제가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근과 전쟁의 소식이 가득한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들이 말씀대로 살아가므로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계 정세를 위하여 함께 기도합니다. 정치와 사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대통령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주시고 늘 겸손한 자세로 나라를 이끌어가며 모든 이들에게 사랑과 존경을 받는 참된 리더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의 위정자들이 그릇된 이념이나 선동이 아닌 공평과 정의로 나라를 다스리게 하시며 이 나라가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 아래 있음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이념, 지역, 계층, 세대, 성별 간 갈등이 사라지게 하시며 소통과 화합을 통해 분열된 나라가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정치와 사회를 위하여 함께 기도합니다.
주일 예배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에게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셔서 말씀이 우리 삶에 임하고 은혜 충만한 예배로 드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듣는 성도들의 마음이 옥토가 되어 마음 깊이 새겨 심어 열매 맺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를 섬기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성령의 기름 부으심과 삶의 형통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일 드려지는 모든 예배가 영감이 넘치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찬양의 기름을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의 권능이 흘러넘치는 예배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일 예배를 위하여 다 함께 기도합니다. 다음 세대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다음 세대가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하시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거룩한 씨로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안에서 요셉처럼 꿈을 꾸는 비전의 사람, 다니엘처럼 뜻을 정하여 자기를 더럽히지 않는 정결한 사람이 되게 하사 능력의 세대로 자라나게 하여 주옵소서. 영성과 실력, 겸손과 온유함을 두루 갖춘 그리스도인의 온전한 제자가 되어 사회의 각 영역에서 새로운 시대를 이끌어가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다음 세대를 위하여 다 함께 기도합니다. 대학 청년 세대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 땅의 청년들이 자신의 야망이 아닌 하나님이 주시는 건강한 비전을 품고 그 비전을 향해 달려가는 거룩한 열정의 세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포기와 절망의 영에 지배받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십자가의 영성과 성령의 능력으로 승리를 선포하는 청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적 타락과 각종 중독으로부터 청년들을 지켜주셔서 거룩하고 순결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대학 청년 세대를 위하여 다 함께 기도합니다.
행복한 가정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가정이 복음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시고 가정마다 예배와 기도가 회복되어 믿음의 명문 가문으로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가족 모두에게 진실과 사랑의 마음을 주셔서 대화를 통해 오해와 무관심을 극복하고 서로의 아픔과 어려움을 이해하며 기도할 수 있는 아름다운 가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자녀들은 주님 안에서 부모에게 순종하고 부모는 자녀들을 주님의 교훈과 훈계로 바르게 양육하는 성경적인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행복한 가정을 위하여 다 함께 기도합니다.